네, 안녕하세요. XADOBOY입니다. 오늘은 맥시멈을 중탕하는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 맥시멈을 인터넷으로 소비자가 구입하시고 제품을 받으시면 간혹 제품의 내용물이 응고되어 있다는 문의를 받습니다. 어, 특히 최근같이 영하의 날씨인 겨울에는 그 점도가 높은 컨디셔너와 첨가물인 금속 복원제가 살짝 얼게 되는 현상도 왕왕 생기는데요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네, 이런 피크로 안에를 저어줘도 젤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약간 좀 이렇게 응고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. 비커에 따라도 네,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받자마자 생기시는 일들인데요. 뭐 큰 문제는 아니고 안에가 살짝 얼어서 그래요. 그래서 히팅기나 또는 집에서는 드라이기로 캔을 녹여주셔도 좋고, 아니면은 정수기 정도의 뜨거운 물을 담아서 캔을 저렇게 캔 자체를 넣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녹여주시면 안을 다 녹게 됩니다. 지금 영상에서는 뚜껑을 다 닫았는데 살짝 열어주시는 게, 혹시 간혹 뜨거운 물로 끓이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셔서 그럼 팽창이 되니까 뚜껑은 살짝 열어두시는 걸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다 녹였고요. 보시면은 네, 물이 좀 흘렀는데 뚜껑 열어서 그래서 흔드니까 안에가 녹아서 이제 꿀렁꿀렁한 거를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많이 위아래로 많이 흔드시고, 길쭉한, 어, 나무 스틱 같은 게 있으시면 안에 넣고 다 바닥까지 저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네, 아마 녹은 거를 보실 수 있겠는데, 네, 다 깔끔하게 녹았고요. 이거를 엔진오일 주입구에 주입을 하시면 정상적인 맥시멈을 시공하십니다.
XADO, maximum performance.